안녕하세요, 마영전 빌런입니다. 요 근래에 구캐 차별, 뭐 버그 방치 이슈 이런 것 때문에 커뮤니티가 핫했죠. 그만큼 현재 마영전의 캐릭터 밸런스는 타 게임에 비해 많이 붕괴돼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밸런스 패치를 받아서 고통받는 캐릭터가 없게 되기를 바라는 게 이상적이지만 얘네가 그런 짓을 기특하게 하겠어요? 언제까지고 패치해줄 때까지 손가락만 빨 수는 없는 상황인데 그 옛날 부모님들이 우리한테 너희는 우리보다 풍요롭게 살거라 라면서 학원 보내고 공부시켰던 마음으로 혹여나 새로 캐릭터를 만드시는 뉴비나 연어분들한테 여러분은 우리 같은 고생하지 말기를 이라는 마음으로 제작해왔습니다. 이 캐릭터는 절대 키우지 마세요. 리시타 편 시작합니다. 자, 이 캐릭터만의 차별점, 즉 다른 캐릭에서는 찾기 힘든 리시타만의 뛰어난 장점이 무엇이냐? 찾기 졸라 힘들긴 했는데 찾아봤는데 크게 스피드, 무한 스태미너, 무자원, 퓨리 이렇게 네 가지로 압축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창시타 속도가 상당히 빠른 건 뭐 대부분 유저들이 다 아실 텐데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기본 상태에서 핵심 딜링 스킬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매우 짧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창시타의 메인 딜링 스킬은 퓨리, 문수풀 이거 두 개죠. 퓨리는 크리티컬이 뜬다는 전제 하에서 구르기 퓨리로 영 점 팔 초 만에 연계가 되고요. 문수풀은 퓨리평 연계로 구르기, 퓨리, 평, 문수풀 이렇게 일 점 오 초 만에 진입을 할 수가 있어요. 뭐 당장 평타 여섯 대 때리는데 육, 칠 초 걸리는 카엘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잡몹 잡는 것도 훨씬 편할 뿐더러 옆돌기가 잦은 콜루 다섯 시 방처럼 패턴과 패턴 사이 시간이 짧은 보스한테 상대적으로 딜 넣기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이 속도를 더 살리게 해주는 Liberate. 창시타의 무한 스태미너는 다른 캐릭의 무한과 궤를 달리하는데요. 여느 타 캐릭터들은 대부분 특정 기술을 써야 스태미너를 얻기 때문에 디피에스적 손실을 감수하고 스태미너를 얻는 구조거나 아니면 에스피랑 바꿔먹는 스태미나 이런 경우가 태반인데요. 창시타의 Liberate는 선후딜 거의 제로에다가 에스피 같은 자원도 소모하지 않아요. 때문에 거의 완벽한 무한 스태미너로서는 신캐들보다도 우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거의 모든 캐릭터들의 공통사항이죠. 에스피 스킬 쿨 타임으로도 모자라서 고유 자원을 전투 중에 신경을 써야 하죠. 뭐 고유 자원은 캐릭터 운영에 있어서 더 복잡한 요소로서 작용을 하는데요. 뭐 예시로 들자면 테사 몬스턴, 카엘 파이널 플래시, 벨 나무꾼의 권력, 아리샤 밀바나, 미리 드레이커 소어러, 델리아 기백, 해기 환영, 베글린 낙하, 테이더크 탄약, 듀벨 차심 등등 이런 고유 자원은 그 캐릭 고유의 아이덴티티이긴 하지만 다른 한편 캐릭터의 한계에 제약을 거는 역할도 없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를 조금 더 전략적으로 생각하게 하는 요소 중 하나가 되곤 해요. 근데 창시타는 없어요. 그런 스택 개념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그냥 막 때리고 잘 피하면 끝이에요. 심지어 에스피 스킬도 세 개뿐이라서 에스피 관리도 다른 직업보다 매우 쉬워요.
네 번째, 리시타의 퓨리는 마영전은 물론 여느 액션 알피지에서도 보기 힘든 유니크한 조건부를 갖고 있어요. 바로 크리티컬 성공 시 발동 가능. 이 특이한 조건부 때문에 이천십사 년에 운영진이 라퓨의 통짜무적을 추가해줬고, 퓨리를 이용한 딜 사이클이 딜링과 생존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공방일체 딜 사이클이다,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줬었죠. 덕분에 매 공격마다 크리티컬이 터질지 안 터질지에 따라서 두 가지 경우의 플랜을 머릿속에 생각해놔야 되는 희귀한 재미를 주는 캐릭이었고, 이게 이 캐릭터의 재미 요소이자 존재 이유가 됐었어요. 자, 여기까지 들었을 때는 완벽한 무한 스태미너, 스택이랑 에스피 고민 없는 깔끔한 딜구조, 퓨리로 인한 공방일체 딜사이클, 와! 완전 개사기잖아! 나도 키우러 가야겠는걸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좆돼요. 그러면 큰일 나요. 지금 창시타는 명백히 최하위권의 개구린 똥캐예요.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기에 이 요소들을 들고 개똥캐일까요? 아, 뭐긴 뭐겠어요. 딜러가 딜이 안 나오면 병신이지 그게. 이 캐릭터는 현재 명실공히 마영전 최하위권의 딜량을 갖고 있어요. 혹시나 옛날에 접으신 분들은 의아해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크라켄 몸통 때리던 시절에는 허크랑 창시타가 일장 개사기 캐였잖아요. 창시타가 그렇게 딜구자라고요? 여기에 대해선 반론을 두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도태됐어요. 지금은 크라켄 몸통 때리던 시절에서 육, 칠 년이나 지났는데 그때 이후 패치에서 딜적 상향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신캐 여럿 나오고 뭐 몇 캐릭 개편할 동안 얘는 칠 년 동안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도태돼서 최하위급으로 내려왔고요. 둘째, 레이드 말뚝딜 비중이 낮아졌어요. 시즌 사부터 레이드마다 연속 홀딩을 막기 위해서 뭐 강인도니 무적 타임이니 이런 걸 계속 도입하게 되니까 한 판에 홀딩기를 두세 개밖에 못 넣어. 그만큼 말뚝딜의 시간이 줄었어. 근데 중요한 거는 창시타라는 캐릭이 유동딜이 말뚝딜에 비해 매우 저열하다는 거예요. 이런 요소들이 합쳐져서 지금 창시타 딜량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최하위급이고, 이 캐릭이 파티 버프니 브이파괴 스킬이나 하는 뭐 파티 util도 전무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캐릭의 장점? 아예 없죠. 자, 방금도 말했지만 창시타는 시즌사 메타에서 숨을 못 쉬어서 집단 폐사하고 있어요. 크게 원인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 보스들의 패턴. 브리지트부터였나 네베레스부터였나 지랄맞은 떡판정, 연타기가 보스한테 내장이 되면서 연속 가드가 없는 근거리 캐릭터들의 티어가 전반적으로 내려갔어요. 근데 문제는 이런 패턴이 특수 패턴도 아니고 그냥 상시적으로 사용하는 일반 패턴이야. 뭐 항상 딜하다가 해당 패턴 뜨면은 테사는 쉘로 씹고 카엘은 로우 플라이트로 씹고 막 레서는 가드폴짝 가드폴짝 이러고 있을 동안 창시타는 구르기로 전부 피해야 돼요. 그 사이에 퓨리 넣을 짬이 안 나. 근데 이것도 작년 십일월에 구르기 후딜 패치 받아서 나아진 거지, 그전에는 오히려 멀찍이 떨어져서 손가락이나 빨아야 됐어요. 연속 가드기, 카운터기 보유 캐릭에 비해서 유동딜 기대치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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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습니다.
둘째, 미친 크리장. 뭐 말해 뭐합니까? 시즌 쓰리 때는 던전마다 크리티컬이 막 이, 삼십밖에 점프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 시즌 사 들어서더니 던전마다 막 칠, 칠, 팔 이지랄로 바뀌고 있죠. 이게 다른 캐릭이면은 아, spec up하기 개같아졌네 하고 끝낼 상황인데 리시타한테는 이 부담이 남들의 제곱으로 들어와요. 왜? 퓨리를 못 쓰면 그지거든. 장점 파트 때 말한 뭐 공방일체 딜 사이클이니 무적을 이용한 라퓨니 막 그런 거는 크리티컬 확률이 최고인 구십오 퍼센트일 때를 기준으로 말한 거지, 크리 확률이 그냥 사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간다? 그럼 바로 잉여인간 되는 거야. 잉여인간.
잉여인간이야, 잉여인간. 잉여인간 알아?
구르기를 세 번 연속했는데 다 노크리야. 그럼 눈앞이 아찔해지고 숨이 안 쉬어지고 명치랑 목 사이에 무언가의 흐름이 막히는 그런 갑갑한 상태가 지속이 돼요. 그래서 백오 제가 현직 무기면은 백오 제 무기를 깨야 되고, 만약에 백십 제가 이제 나온다? 그러면 백십 제로 강제로 갈아타야 돼. 말 그대로 이건 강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팅 비용도 엄청나게 까다롭죠. 자, 그러면 이 캐릭터가 개선된다면 무엇이 급선무일까? 우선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캐릭이 단점 없는 완성형 캐릭, 뭐 있는 거 다 있는 캐릭, 뭐 씹사기 개오피 이런 게 되는 걸 원치는 않아요. 이 게임도 알피지라는 장르 특성상 특정 캐릭터의 장점만 존재하면은 그 게임의 수명이 오래가지 못한다 생각해요. 뭐 옆 게임을 예시로 들면은 한 캐릭이 뭐 압도적인 데미지에 탱킹력, 기동성, 자가치료, 원거리 견제, 순간무적기, 씨씨기 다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개 적폐 캐릭이 욕받이 되는 게 당연하지. 근데 심지어 그게 피브이피 게임이야? 얘 상대하는 사람 혈압 바짝 올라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사기캐 이야기지, 지금 리시타는 저열한 성능에 당장 개편의 손길이 필요한 불쌍한 아이니까 빠른 시일 내에 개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어떤 점을 최우선으로 해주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뭐 당연히 나올 얘기죠. 왜 필요한지는 앞에서 설명했으니 생략하고 어떻게 바꿀지만 말해볼게요. 뭐 조건부 없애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일 거예요. 첫 번째, 그냥 퓨리의 크리 조건부 없애고 퓨리를 블랙하룩 버스트처럼 일반 추가타 스킬로 바꾸고 배열 조금 너프. 이게 가장 간단하게 바꾸는 방안이면서 가장 욕먹을 확률이 높은 방안이에요. 왜? 이거 엑스이 서버 리시타였거든. 그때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꾸면 리시타 특징이 어디로 갔냐, 막 십 년 전 데이터 그대로 갖다 쓰고 개편해줬다고 생색내네 하면서 분노가 그득그득할 게 저는 싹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은 굳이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둘째, 사실상 크리티컬 확률 백 퍼센트 만들기. 이거는 검시타 유저분들은 아실텐데 Risky Wind buff 받고 공격하면은 백 퍼센트 되잖아요. 근데 이게 회피기로 회피를 해야 버프 받을 수 있는 데다가 버프 횟수 제약도 너무 빡빡해서 실상 딜타임 때 이 버프를 쏠쏠하게 써먹기는 애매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크리티컬 추가 백 퍼센트 버프를 검시타는 퓨리 강화 버프에 넣고 창시타는 Accelerate에 넣으면은 각각 캐릭터들의 컨셉은 해지지 않으면서 크리티컬 의존도는 없애버릴 수 있죠.
그럼 크리티컬에 투자한 유저랑 투자 안한 유저랑 똑같이 백 퍼센트 되는 거잖아요. 그래도 투자한 유저가 강하긴 해야죠.
그거는 이제 초과한 크리티컬 확률만큼 크리티컬 데미지를 올려주는 방향으로 밸런싱을 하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예시를 들자면 지금 다른 스펙 동등하다는 가정하에 만크리 창시랑 만크리에서 십 모자란 창시의 딜 기대치 차이는 뭐 요래요래 계산해보면 한 육 점 이사 퍼센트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개편을 할 때 초과한 크리티컬 일당 크리티컬 데미지 이씩 증가라는 수치로 개편을 진행을 하면은 뭐 요래요래 계산을 해보면은 한 육 점 오육 퍼센트 정도가 나와요. 뭐 크리티컬 일 투자로 인한 데미지 증가치는 타 캐릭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만들 수가 있죠. 그 다음 중요한 게 유동딜에서 딜량 감소를 해결해줄 카운터기나 가드기 여부인데요. 전 솔직히 이거를 막 새로 모션을 찍어가지고 신스킬을 만들고 막 그러, 그렇게까지 정성은 뭐 기대하지도 않아요. 그냥 레디컬 피버에다가 테사 쉘처럼 통짜가드 넣어주고 검창 모두 사용 가능, 거기다가 검시타 한정으로 쿨타임 십오 초로 상향? 이 정도만 해줘도 감지덕질 것 같긴 해요. 물론 여기까지 이야기한 것들은 전부 뇌피셜의 망상이기도 하고 이 넥슨 양반들이 구캐릭들 염원을 듣고 구캐릭들 개편을 해줄지 아니면 그냥 허벅지 뻑뻑 긁으면서 에? 너희끼리 토론해봐라 호구 새끼들 하면서 키트나 내고 신캐만 찍어내면서 연명할지는 전 몰라요. 전 넥슨, 직-, 넥슨 직원이 아니니까. 다만 지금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유저분들은 지금 리시타는 절대로 키우지 마시고 다른 좋은 캐릭을 키우는 게 훨씬 낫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혹여나 마영전 운영진 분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혹시 개편할 때 내 아이디어도 살짝 넣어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약간 조금 있는 야망 그런 정도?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